1997년 태평양 심해에서 포착된 기괴한 소리, 블루스. 미국 국립해양대기청의 수중 음향 감지 시스템은 5,000km 밖에서도 감지될 만큼 거대한 초저주파 소음을 기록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소리가 기존의 어떤 생명체나 자연현상으로도 설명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죠. 지구 심해 5,000km를 뒤덮은 정체불명의 울음소리, 그 미스터리를 파헤쳐 봅니다. 수중 청음기에 1분 이상 지속된 이 굉음은 지진이나 빙하, 균열과는 다른 생물학적 기원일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대왕고래보다 훨씬 큰 미지의 심해 괴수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크기였죠. 일부 과학자들은 이 소리가 지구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무언가를 암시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음모론자들은 소리의 진원지가 H.P. 러브크래프트 소설 속 괴물, 크툴루의 잠든 도시와 가깝다는 주장을 펼치며 열광했습니다. 정말 블루스는 잠든 고대 신의 코골이였을까요? 2005년 미국 국립해양대기청은 빙산이 갈라지면서 발생하는 빙진 소리라는 해명을 내놓았지만 일각에선 여전히 의문을 제기합니다. 기록된 지역이 남극과 멀리 떨어져 있다는 이유에서죠. 2025년에는 이전과 동일한 패턴의 희미한 신호 두 개가 감지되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수천 마일 떨어진 곳에서 평행하게 움직이는 두 개의 동기화된 신호는 심해 소나에 반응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였다고 합니다. 단 한 번 포착된 후 다시는 들리지 않은 지구의 울음소리 블루스. 이 소리는 우리가 모르는 지구 심해에 얼마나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보여주는 걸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